이병철 회장과 정주영 회장 성격과 경영 스타일까지 뭐 사실 모든 것이 정반대였어요, 그죠? 이 정치권 아무래도 재벌 되시는 분들이 정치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 시대 배경이.
예.
자, 관계는 어떠했는지 좀 궁금합니다.
정치하면 역시 뭐 정주영 회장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총선이 구십일 년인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국민당이란 거 만들어가지고 정치 시작했어요.
통일국민당.
통일국민당.
예.
그래서 강부장 선생님 배지 달았죠.
맞아, 맞아, 맞아.
그죠? 맞죠?
예, 예.
나 다 기억한다니까.
어. 예, 예.
정주일 선생님 배지 달았죠.
예, 이주일 선생님도 아마.
아, 이주일 선생님. 예.
그러니까 사실 그때 당시에 뭐 삼십일 석, 서른한 석을 차지했으니까 총선에서는 꽤 성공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뭐 엄청 잘한 거죠.
신당 치고 엄청 많이 많은 많이 가져간 거죠.
네, 그리고 제삼 당이 된 거고 그때 통일 대통령 한번 해보겠다. 그리고 경제인들 괴롭히지 않는 대통령 돼보겠다. 네. 이런 이제 야심찬 도전을 한 건데.
누가, 누가 이 나라를 살리겠습니까? 정주영. 수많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온 사람. 경제 전문가 정주영입니다. 내일의 꿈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정주영이 이루겠습니다. 경제를 살립시다. 우리의 장래를 밝힙시다. 경제 대통령, 좋은 대통령, 정주영.
사실은 정주영 회장이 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왜냐면 또 와이에스 있지, 뭐 디제이 있지, 너무 막강하니까. 근데 제가 후일담을 들었는데 정주영 회장의 손자들이 많잖아요.
예.
그 중에 한 사람이 난 정말 우리 할아버지가 될 줄 알았다는 거야. 진짜.
아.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아. 정주영 회장께서 그 저 선거 공약이 아파트 한 채 주는 거였어요.
예.
반값 아파트였습니다.
반값에.
반값 아파트.
반값에 준다고 그래가지고 표가 많이 몰렸어요.
현건설을 갖고 있으니까 아파트 지을 수 있으니까.
제가 그 당시에 그 직접 취재를 했었는데 아주 쉽게 얘기했어요. 그때 바, 많은 언론에서 반값 아파트 가, 가능하겠느냐?
아하.
우리가 파고들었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가능하냐?
예를 들어서 화성, 지금 예를 그 케이티엑스, 에스알티가 지하로 저 어디까지 가잖아요. 한 천안까지 이렇게 가는 줄 아는데 삼십 분 내에 전용 철도를 놓고 그 거기에 땅이 싸기 때문에 거기에 아파트를 지어서 강남에 삼십 분까지 오도록 하면 그게 반값 아파트 아니냐.
반값 된다.
어.
공약 중에 그것도 있었어요. 청운동 자택에 물맛이 좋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거기 약수터를 개방하겠다고 했습니다.
아,
아, 실제로. 아, 근데 그게 많이 먹혔어요.
아, 약수터 공약.
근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정주영 회장이 왜 선거에 나가 정치에 나갔을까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분분하는데 사실은 노태우 정권 때 상당히 많은 시, 시달림을 받았어요. 그 기업인들이.
아하, 예.
예, 그래서 에이, 내, 내가 정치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정치를 뛰어들었고 그때 직원들이 한 백만이 됐어요.
네네네.
직원들한테 야 당원들 열 명 모집해 하는데 이름 막 써내는 거예요. 그래 천만 명이 되잖아요. 그때 한 팔백에서 구백만, 삼파전이어서 팔백만에서 구백만 정도면 당선권이에요.
당선이죠. 네네.
그래서 천만이 증을 가지고 있으니까 정주영 회장 당선으로 바꿨죠.
무조건 당선이다.
그러니까 이게 기업과 정치가 다른 거죠.
저 땡튜브 저희 제가 할 때 제가 구독자를 제가 천육백만 보고 들어왔어요.
아, 아, 육백만 하면은 그만큼 하겠다.
유, 유튜브에 천육백만, 왜냐면 부산에 삼백만, 동국대학교 출신들 한 사백만, 뭐 이리저리 내 군대 제대했던 뭐,
아, 아, 계산법이야.
예.
그, 어? 이렇게 합치니까 딱 천육백 나오더라고. 내가 이거 너무 많다.
네.
그래서 반으로 잘랐어요.
아, 팔백만.
예.
아.
겨우 사십만이네.
아우, 사십만이면 그래도.
어, 예, 사십만 원 해도 뭐, 예.
아니, 그게 그만큼 이게 현실하고 다르다는 거죠.
아유.
음.
그죠? 그래서 한 삼백만 표 받았습니까? 오백만 표?
아니요, 그, 그 정도 못 받았죠.
아, 그래요?
아, 그 정도 못 받았어요?
그럼,
그리고 그 정주영 회장이 선거가 끝난 다음에 바로 그날 밤 열두 시 다 철수했어요.
음.
깨끗하게 철수했어요. 다음날 우리가 가, 기자들 가봤더니 벌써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이 이제 천이백만을 이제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표가 나온 게 아마 사백만 표가 아마 나왔을 거예요.
네네.
그래서 많이 나온 건데 네, 어쨌든 처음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적게 나오니까 실망이 좀 컸었고 그때 충격이 굉장히 오래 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백만 표도 사실 엄청 많이 나온 겁니다. 예.
그때 당시에 통일국민당을 만들어서 현 얼마 정도 썼냐면 우리 기자들이 분석도 해보고 그랬는데 캐시로 한 오천억 정도 썼어요. 와.
캐시로.
예.
캐시로.
근데 이제 이게 선거 끝나고 그냥 원상태대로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와이에스 정부 때 탄압을 많이 받았어요. 현대건설이 세무조사도 받고 금융권의 대출도 막히고 그리고 본인은 선거법으로 재판도 받고 그러다 보니까 대선 끝나고 이 년 후면 한 구십사 년 정도 되겠네요. 구십사 년, 구십오 년에 국민당이 완전히 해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야 정치권과 경제계가 그렇게 뭐 아주 아, 직접적인 관계가 있진 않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정치권에서 뭐라고 하느냐에 따라서 그 기업의 운명이 좌우되는 정도의 시대였기 때문에 아마 현대 굉장히 험난한 시기가 이때부터 아마 시작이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병철 회장 같은 경우는 정치와는 이런 얘기를 했죠. 불각은 불가원이다.
아.
멀, 멀어서는 안 되고 가까워질 필요는 없다. 아마 이병철 회장이 한국비료라는 회사, 당시, 당시 이제 비료회사가 굉장히 돈을 많이 버는 회사인데 그거를 뺏기거든요, 박정희 대통령에게.
그게 이제 사카린 밀수 아. 사건이라고
아.
아,
아.
본인이 이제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제일 처음에 하는 게 이제 재계 인사들을 잡아들입니다. 그때 이병철 회장한테 제안을 했었던 게 비료 공장 만들어라. 이때 한국은 비료 만드는 기술이 없었습니다.
아하.
그런데 이걸 배우려면 일본으로 가야 돼요.
네.
근데 문제는 한일 회담 이전이기 때문에 한일 교류가 안 됐을 때였기 때문에 기업 총수한테 시켜서 배워오라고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병철 회장이 직접 일본에 가서 자금을 빌리고 기계를 사서 비료 공장을 짓게 됐는데요. 그 S사의 기계 설비를 판 일본 업체가 고맙다고 이제 리베이트로 주겠다고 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한일은 국교가 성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돈으로 직접 들어오는 거는 안 되니까 이거를 들은 박정희 대통령이 현금 대신에 백만 달러치 물건으로 들여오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음.
아,
근데 사실 이거는 밀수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냥 한두 푼 정도 기계로 갖고 온 게 아니고 백만 달러치였거든요. 엄, 엄청난 돈이다 보니까 당연히 국민적인 여론이 좋지 않았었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박정희 전 대통령은 뒤로 살짝 빠지게 됩니다.
아하.
어, <laughs> 그냥 책임을 다 그냥 떠넘겨 버리는 거죠.
이제 핵심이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 일을 사주하거나 이렇게 하라고 했던 거는 정치권인데,
그럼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제 정치권이 시킨 대로 사실은 따라갔을 뿐인데 나중에는 모른 척하고 왜 니네 밀수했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굉장히 아마 이병철 회장 입장에서는 아, 이 정치하는 사람들 도저히 믿을 수 없다 뭐 이런 생각을 아마 분명히 했을 거예요.
저게 이제 정치계뿐만 아니라 언론에서도 사실은 삼, 그 상당히 많이 지금 속된 말로 두드려 맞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당시에 제이일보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하.
근데 제이일보가 후발주자인데 판매 부수가 엄청 늘어나니까 기존에 있었던 언론사들이 이제 위협을 느낀 거죠. 뭐 없나? 봤는데 딱 걸렸어. 그래서 그냥 융단 폭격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S의 사카린 밀수 사건을.
아.
그래서 이게 좀 더 커지고 이병철 회장으로서는 굉장히 좀 곤란한 지경에 빠지게 된 거죠.
어, 한국 비료 자체를 일단 정권에, 당시 이제 정권에다가 이제 헌납을 하는 어, 그런 상황까지 몰리게 되고 본인도 은퇴 선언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은퇴 선언했던 그때 나이가 오십육 세.
오.
어, 젊을 때.
굉장히 어린, 지금 기준으로는 젊은데 사실 이때 이제 평균 연령을 생각을 하면 노년으로 불릴 만한 나이기는 해요.
아,
그런데 이제 본인 생각에는 더 하고 싶었는데 오십육 세 때 은퇴를 선언을 한 거죠.
어, 그 이병철 회장이 누굽니까? 그죠? 조용히 이게 숨죽여 지내다가 차근차근 이제 복귀를 구상하던 시점에 생각지도 못한 고발 사건이 또 터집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네.
네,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
이게 과연 어떤 내용이었을지. S사의 이병철 회장을 고발합니다.
어허.
혐의 일. 이병철 회장은 해외로 백만 달러를 밀반출하여 외화 도피. 혐의 이. 현충사 건설 시 S사가 조경 경비 사천만 원을 썼으나 칠천만 원으로 부풀려. 혐의 삼. 제이모직 탈세와 제이재단 탈세 혐의.
요거를 고발장을 쓴 사람이 되게 중요해요. 네. 아들입니다.
아, 그래요?
아들이 아버지를 고발을 한 거네요.
둘째 아들 이창희 씨가 이제 고발을 한 건데 이유는, 이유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카린 미수 사건을 책임지고 누군가 하나는
아, 가야 된다.
책임을 져야지, 책임을. 네.
네, 징역 오 년 선고받고 병보석으로 육 개월 만에 풀려나긴 합니다만 어쨌든 본인은 한번 이제 갔다 온 거잖아요.
저기, 저 빵이라고 하지 마시고.
아버지를 대신해서. 아, 그럴까요? 예, 감옥이라고 표현할까요? 예, 예, 감옥.
예, 예, 좀 편안하게 좀 해주시고.
아, 예.
아들 두 형제인데 이맹희가 안 들어가고 이창희가 들어가느냐. 이창희 둘째 아들이 한국비료 상무였어요. 이맹희 회장은 거기에 직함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버지 대신해서 갔다 온 건 맞고 아버지 복귀를 반대하기 위해서 넣었다. 자기 권력을 잡아보니까 좋잖아요. 그 아버지 와서 또 하려면 또 그러니까 그래서 투서를 했는데 그게 역효과가 나죠. 결국은 두 형제가 배제되고 셋째인 이건희 회장한테 삼성 대권이 넘어가는.
그래도 어찌됐든지 간에 아들이 그죠?
네네. 네네.
네, 고발을 했다라는 거기에 대한 정신적 충격은 엄청났을
아, 쓰라리겠죠? 네네네.
그럼요, 아버지로서는 용납이 안 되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죠? 영원히 보지 말자. 그래서 해외로 보내지 않았습니까?
한비 얘기 잠깐 제가 여쭤봤거든요. 지금 사시면서 그때만큼 고통스러우신 적이 없었을 것 같다고 그랬더니 어디 그것만 고통이 있겠노? 그것도 고통이지만 고통이라 하는 건 항상 있는 거 아이가? 골프장에 비가 흐르고 있는데 비가 조금 내리는데 이렇게 가시다가 말고 무지개를 볼락하면 비가 다 지나가고 나야 볼 수 있겠지 하며 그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 인간적으로 쓸쓸하고 하, 이 양반이 얼마나 어려움이 많으면은 가슴이 찡하더라고 괜히.
뭔가 냉철해 보이기는 하지만 뭔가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쓸쓸하고 씁쓸한 그런 마음이 있으셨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드네요.
결국 하여튼 이제 이런 사건 하나하나가 어, 경영자가 아닌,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까지 이제 끊게 만든 이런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근데 유독 이런 재벌가에는 이런 뭐 형제 간의 싸움 혹은 뭐 아버지와 아들 간의 다툼 뭐 이런 분쟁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불화들이 어쩔 수 없는 측면인가? 그렇죠. 아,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부모 자식 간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는 이제 이병철 정주영 회장의 아들과의 문제인 거고, 근데 이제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또 그런 거는 또 달랐었던 것 같아요. 특히 정주영 회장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에 대한 어떤 존경, 그 서산 간척지라고 거기 서산에 가면 이제 간척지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게 이제 어린 시절에 자기가 이제 아버지 농사일을 도우면서 땅 늘리려고 이제 애썼던 아버지의 마음.
네네.
정주영 회장님이 아버님에 대한 존경심, 그거를 평생 개만 있으면 말하시고 되뇌이시면서 살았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밭을 개간하려고 허리가 휘는 노동을 하고 밭대기를 조금이라도 늘렸던 아버지와의 그 가난했던 시절 추억. 그래가지고 서산 농정은 경제적인 이득을 떠나가지고 아버지하고 영혼과 교류하는 만남의 장소였기 때문에 서산만, 아산만 개척 사업에 그렇게 심혈을 기울였던 것을 우리 후대들이 이해해야 됩니다.
저기 이제 배로 저거 막은 거죠?
아, 저 일화가 되게 유명하죠.
그죠?
왜냐하면 간척을, 간척지를 만들려고 하는데 양쪽에서 이렇게 붙여야만 되는데 조수간만의 차 때문에 붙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도 이제 정 회장님이 예, 야, 배 하나 가져와.
어, 배를 그냥 확.
불러.
네.
다들 말렸대요. 안 된다고. 그때도 또 예, 해봤냐 이거죠. 야, 안 해보고 나서 얘기하지 말아라. 그래서 네, 그래서 딱 가져와서 정말로 배를 하고 닫고 이 두 개를 딱 연결하는 순간, 네, 이 정 회장님의 이 표정을 현대 직원들도 잊을 수 없다.
네가 또 하지 마. 왜 해, 임마. 근데 그래도 해봐라. 잠깐 배를 갖다 대고. 그게 이제 그, 저, 정 회장께서 그 소를 팔아가지고 내려와서 음. 그래서 소를 가지고 북한으로 갔다. 그런 거 아닙니까?
제가 열여덟 살이던 천구백삼십사 년 청을 꿈을 안고 아버님 손을 판 돈 칠십 원을 가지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 후 긴 세월 동안 저는 묵묵히 일하고 참을성 있는 소를 성실과 부지런함의 상징으로 삼고 인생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그 한 마리 소와 천 마리 소가 되어 그 빚을 갚으려 꿈에 그리던 고향 산청을 찾아갑니다.
제가 그 생방송으로 지켜봤습니다만은 한 천 마리 정도가,
네. 거기서 한 마리를 더 보탭니다. 천한 마리. 제 기억으로.
아, 한 마리입니까? 아.
예, 천 마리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천한 마리면 또 다른 시작을 보여준다 해가지고 제 기억으로는 한 마리를 더 추가합니다.
예, 예. 아, 그래, 나는 왜, 왜 천, 아, 천 마리가 아니고 천 한 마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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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한 마리였습니다.
어, 그, 그 부분에서 제가 취재를 많이 해서 아는데
네.
예.
네.
그때 당시에 정주영 회장이 소를 데리고 갈 때 암소를 임신을 시켜라.
아, 새끼를.
예.
아,
그 소를 베개 잉태를 한 상태에서 뱃속에 들어있는 상태로 보내기도 했고 그런 아이디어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몇 사람 없어요.
아, 아, 아. 아. 그렇죠. 그렇다면 그 우리 이병철 회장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어, 자녀분들한테 냉철하고 엄격했던 아버지였다, 뭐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맞습니까?
겉보기에는 뭐 그랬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상당히 세심한 분이었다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 이 회장이 이제 즐겨 찾던 골프장에 가면 지금까지 우리가 쭉 이야기했었던 이 회장, 이병철 회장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안양 씨씨, 씨씨.
아, 자주 가시나요?
어, 가끔씩 갑니다.
서울이랑 가깝거든.
예.
아, 여기 가면 이제 그 철쭉이 쫙 펴 있어요.
아,
사월, 오월에 그림 죽여요. 아, 사월, 오월에 부킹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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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이 힘들 정도로.
예약이 힘들어요. 그리고 그 삼쪽하고 관계가 되지 않으면 그거 들어갈 수도 없어요.
아, 어, 근데도 그러면 철쭉을 보러.
예, 저요? 저는 가죠.
음, 아, 이거 봐, 이거 봐. 결론은, 결론은 이렇게 된다니까.
아, 이 우세함.
야. 이거 봐, 이거 봐. 예.
엄청 카리스마가 강한 분으로 알고 있지만은 인자하시고 무지하게 자상하신 분이에요. 아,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는데 거기 육 번 홀로 기억합니다만 그 숏홀인데 그 숏홀 그 그린 뒤에는 철쭉이 잔뜩 심어 있어요. 저 철쭉꽃이 뭔지 알아? 그래서 아름다운 꽃이죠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내 어머니가 어려서부터 철쭉꽃 필 때면 이 사람들 가장 배가 고파하는 보릿고개라 하는 거라. 그러면서 늘 하시는 말씀이 내가 있다고 자랑 말고 늘 어려운 사람 보살피거라. 그래서 그 말을 상기하기 위해서 여기다 내 철쭉꽃을 집어넣고 이 호를 내가 삼호홀이라 한다. 어머니를 생각하는 삼호홀이리. 이런 말씀 해주실 때 참 가슴이 따뜻해오고, 아, 참 대회장님이 이런 그 섬세한 면이 있구나 하고 감탄했던 적이 있어요.
사실 뭐 이병철 회장이나 정주영 회장 같은 경우에 저희 일반인들하고 좀 다른 분들이잖아요. 굉장히 치열하게 사신 분이고 음. 우리나라에 남겨놓은 업적도 그렇고, 그러니까 안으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셨을 텐데 그런 것들 올 때마다 뭐 어머님 생각하고 아버님 생각하고 그러면서 좀 이겨내지 않았나.
대한민국 경제계 신화이자 시대 라이벌 이병철 대 정주영, 정주영 대 이병철 두 분의 얘기를 한번 꾸며봤습니다. 아, 여러분은 두 분의 삶을 통해서 무엇을 느끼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우리 경제 되게 어렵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 경제가 사실 지난 몇십 년 동안 잘 성장해왔는데 그거는 fast follower 전략으로 정말 전 세계 최고의 제품들을 빨리 더 싸게 잘 만드는 걸로 열심히 왔는데 이 이상으로 가려면 네. 지금까지 없었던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에 필요한 거는 예를 들면 정주영 회장의 그 한 번도 누구도 생각하지 않은 거를 도전해 보는 거, 혹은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팔릴 법한, 그리고 누구도 흠잡을 수 없는 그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이병철 회장의 어떤 품질 제일주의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떠올리고 지금 다시 한번 좀 실행을 해야 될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좀 됩니다.
아니 뭐 사실 뭐 재벌 체제에 대한 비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네. 어찌됐건 우리나라가 육이오의 폐허 속에서 지금 이만큼 먹고 살게 되는 공의 아주 대부분은 이 두 사람, 두 분 덕분이 아닌가.
음.
이 두 분이 동시대에 태어나서 우리 경제를 이끌어간 게 우리 후손들에게는 많은 복이 되는 것 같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